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에 대해서 저희가 이번에는 피고 측에 관련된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또 최근에 이제 선임을 해서 진행했던 사건인데 피고를 대리했습니다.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에서 이제 원고가 피고가 부당이득을 했다는 것을 원인으로 해서 반환 청구 소송이 들어왔을 때 피고는 내가 부당이득을 하지 않았다. 나는 반환할 것이 없다. 이렇게 응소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사례는 원고가 피고의 계좌로 돈을 송금을 했습니다. 수천만 원의 돈을 송금을 했는데 원고가 주장하는 것은 원고하고 피고하고 그 돈의 송금 지급에 대해서 어떤 약정이 있었는데 이 약정이 그 계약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당신이 수령한 그 돈은 내가 반환받아야 된다. 이제 이렇게 주장했던 사안이에요. 근데 이제 피고 측에서는 원고가 주장하는 것이 사실이 아니다. 피고는 원고가 주장하는 것과 다른 명목으로 이 금원을 송금받은 것인데, 그렇다면 내가 이 돈을 송금받은 것은 법률상 원인 없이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당이득이 아니다. 이제 이렇게 다퉜던 사안이죠.
이게 그러면 뭔가 사업자 간의 거래가 아닌 개인과 개인의 통장 입금 내역이었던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럼 따로 계약서도 없었던 상황이었을 텐데 어떻게 그걸 이제 입증을 하셨을까?
네. 이제 이런 경우에 두 당사자가 대화를 주고받거나 통화를 할 때 녹음을 한 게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것도 이제 변호사의 사전 조력을 받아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증거 수집도 용이할 수 있었던 것인데, 녹취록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피고가 주장하는 그 원인, 법률상 원인으로 지급받았다는 것이 간접적으로나마 이제 입증이 되었죠.
아하.
그래서 반증에 성공한 것이고, 원고가 피고가 이제 부당이득을 했다는 것을 입증하지 못한 것으로 인정이 되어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하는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서 피고가 어떤 증거물을 확보를 했다고 했는데 이 과정에서 어떤 포인트를 두고서 염두를 하고 행동을 해야 되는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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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번 사례는 이분께서 어떤 분쟁이 발생될 것이 예상되니까 미리 변호사에게 조언을 구했던 사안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해라 조언을 드린 건데, 그 어떻게 어떻게가 바로 녹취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당사자 간의 평상시에 주고받은 카톡이라든가 문자, 아니면 통화 녹음, 대화, 이런 것들이 소송에서는 정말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분쟁이 발생될 것 같은 느낌이다 그러면 제가 한 말을 기억했다가 중요한 녹음, 통화 같은 것들은 녹음을 꼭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카카오톡 같은 거, 문자 메시지 주고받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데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이런 것들 별로 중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하면서 지워버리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바꿔서 이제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가 다 날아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법률 관계에 관한 중요한 행위를 할 때에는 그런 것들을 꼭 따로 저장해 놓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바꾸는 경우라 하더라도 핸드폰을 뭐 버리지 마시고 보관해 놓으셔야 나중에 증거자료가 될 수 있고요.
근데 이거를 거꾸로 생각해 보면 어떤 분쟁에 휘말릴 것 같은 상황에서는 나의 전화 통화 하나, 나의 문자 하나, 하나하나가 신중해야 된다는 거를 느낄 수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반대로 하면 아까 원고의 입장에서는 피고와 통화를 할 때 조심해야 되겠죠. 그 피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원고하고 통화할 때 사실 소송을 미리 대비해서 뭔가 대화를 하거나 증거 수집의 차원에서만 이게 대응하는 것은 부적절할 수도 있지만 항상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어떤 게 어떤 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떤 걸 조심해야 되고, 또 만약에 증거 수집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말들이 나와야 하느냐, 이런 걸 미리 조언을 받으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어떤 상황에서라도 먼저 변호사님을 만나서 조력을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